안녕하세요. 영업의 신조입니다. 오늘도 해외영업 바이블 계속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백이십오 페이지입니다. 네, 단기 전략 H입니다. 데모 장비를 이용한 판매 전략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조 단가가 높아지지 않는 제품군은 스무 대 정도 데모 장비를 만들어서 시장에 투입시킨다. 일주일에서 이 주 정도 데모 장비를 직접 사용 체험하게 하여 익숙하게 만든 다음 그 익숙함이 긍정적인 감정으로 변화할 시점에 대리점 영업사원이 고객을 찾아가 순조롭게 계약을 진행하면 된다. 상반기 마감하였으나 매출이 많이 부족한 상태에 있는 영업사원이 하반기 매출 만회하기 위해서는 칠월 초부터 데모장비 프로모션을 바로 진행해야 한다. 최대한 빨리 제품을 준비하여 시장에 공급해야만 최종 사용자, 사용자에게 직접 제품을 체험할 수 있는 시간을 줄 수 있다. 체험 이후라야 영업사원은 최종 소비자의 만족스러운 표정을 바라보며 계약을 이끌어낼 수 있다. 어, 이 단기 전략은 이제 데모 장비 프로모션입니다. 데모 장비 프로모션이라고 하면 쉽게 얘기해서 장비를 구매하고 사용해서 이제 후기를 이렇게 남기고 이렇게 평이 나는 거잖아요. 근데 이제 그거를 한 단계 미리 해주는 겁니다. 첫 단추. 그러니까 장비를 먼저 사용하게 만들어 주고 거기에서 이제 만족한 후기가 나오는 시점에서 계약을 진행하는 거죠. 그래서 구매하고 사용하고 후기하는 게 아니라 장비 먼저 사용하고 후기가 나올 때쯤에 영업사원이 들어가서 계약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두 가지로 이제 크게 나눌 수 있는데, 첫 번째 하나는 장비가 굉장히 작은 경우, 이런 경우에는 데모 장비를 좀 많이 이렇게 뿌리면 좋습니다. 그래서 일주일, 이 주 사용 기간을 충분히 이제 주고, 그래서 이제 고객들이 또는 이제, 어, 바이어 또는 이제 엔드 유저 최종 구매자들이, 어, 그거를 체험하게 하는 겁니다. 체험하게 해서 익숙하게 되게 되면은 이제 그게, 어, 구매에 대한 의심이 없어지는 거예요. 이제 구매를 망설이게 하는 거는 그 제품이 진짜 제대로 된 역할을 할 것이냐, 가치를 구매했을 때 발휘할 것이냐에 대한 문제거든요. 근데 그거를 없애주는 거죠. 이제 하나의 큰 장벽이 없어졌기 때문에 그 타이밍에 영업사원이 들어가서 진행하면 되고, 이게 상품이 굉장히 무거운 경우가 있습니다. 비싸거나 무거운 경우, 그런 경우는 이제 너무 많이 깔 수는 없고 핵심 고객 리스트들을 이제 나열합니다. 그래서, 어, 진행을 하시면 되는 거고, 이제 이런 같은 경우는 이제 언제 진행을 하는 게 좋냐면 프로세스가 쭉 잘 나가고 있는데 굳이 이렇게 데모를 해가지고 만회 전략을 필 필요는 없습니다. 그래서 상반기 마감을 했을 때, 어, 굉장히 전체적인 매출 숫자에서 많이 부족하다, 이십 퍼센트 빠진다, 삼십 퍼센트 빠진다 이럴 때, 어, 칠월부터 마감하면서 준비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칠월에 준비해서 칠월, 팔월, 구월 이렇게 하게 되면 그 효과가 이제 시월, 십일월, 십이월 사, 사분기 때 이제 나와서 이제 하반기 만회를 할 수 있는 그런 데모 장비를 위한 판매 전략에 대해서 오늘은 알아봤습니다. 좀 더 상세한 내용은, 어, 해외영업 바이블을 어, 이용해 어, 참고하시면, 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제 화요일입니다, 여러분들. 음, 조금만 참으면 꺾이는 <laughs> 수요일이 오죠. 네, 파이팅 하십시오. 네, 해외영업 바이블 영업의 신조였습니다. 마치겠습니다.